하이야. LOL에서 2019 설맞이 축제를 시작해서 설맞이 축제 패스를 하나 샀는데요. 여기에 설맞이 즐겁구 4개가 들어있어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깔게요. 자크, 징크스, 케이틀린, 가렌. 망했다고 합니다. 재조합 한번 하고 그대로 종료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가렌은 왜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죠? 아! 쓰레기 스킨. 토큰에는 이번에도 많은 황금 크로마들이랑 베인 프레스티지 있는데 토큰으로 또 열심히 모아야겠네요. 우르프도 열렸으니까 다들 해피 우르프. 그럼 수고링.